저는 오늘부터 새로운 운동을 시작하고자 합니다. 나는 문이 싫은데 당신은? 나 문실 당신은? 지금 대한민국 국민들이 저와 같은 심정인 사람들이 많을 것입니다. 새로운 미투 운동을 하고자 합니다. 나는 문이 싫은데 당신은? 같은 마음이라면 같은 리본으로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저는 오늘부터 이제 제 마스크에도 이 동일한 문구로 나는 문이 싫은데 나 문실 당신은 이렇게 쓰고 다니고자 합니다. 오늘은 비가 와서 제가 매는 세게 이제 이렇게 방수천을 씌우고 그리고 뒤에 리본을 붙였습니다. 앞으로는 색이나 또 앞 저고리 앞이나 마스크 할 때는 마스크나 나는 문이 싫은데 당신은, 나 문실 당신은 이 피케팅을 하고자 합니다. 동의하시는 분들은 같은 문구로 함께 하시기를, 그래야 지금의 이 분노를 이제 나누고 이제 폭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어제 말도 안 되는 터무니없는 선거법 위반이라는 이유로 전광훈 목사님을 구속한 것에 많은 분들이 마음의 분노가 가득할 것입니다. 저는 이 리본 운동을 오늘부터 할 것이고, 이제 오늘 또 함께 청와대 광역교회로 가서 이 같은 분노를 가진 분들과 함께 외치고자 합니다. 그리고 주님께 또 외쳐서 이 나라가 올바로 가기를 간절히 소망할 것입니다.